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력의 교정 원리 안구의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구의 구조를 이해하고 그 구조의 기능에 대해서 이해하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눈, 우리가 몸이 만장이면 눈이 구천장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눈이 중요성은 다 압니다. 근데 저희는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눈하고 같이 하고요. 또 눈을 잠잘 때까지 같이 하는 것이 눈이라는 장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눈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하시고요. 눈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우리는 눈의 이상이 어떤 이상들이 있는지 또 교정법 이런 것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의 구조는요, 어, 각막이 먼저 있겠죠. 각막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홍채가 있습니다. 홍채, 그 뒤에 저희가 동공이 있죠. 그다음에 수정체가 있고요. 유리체가 있고 망막, 전방, 눈꺼풀 여러 가지 구조들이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 저희가 설명을 하는데요. 저희가 동공이라고 하면요, 선글라스 이야기를 항상 저희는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두운 데 가면 눈동자는 커졌을 거고요. 동공 사이즈는 커졌기 때문에 사실은 동공 사이즈가 어떻게 크게 변할 건지, 그 다음에 밝은 데 가면 동공 사이즈가 줄어드는데 왜 동공 사이즈는 줄어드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저희가 고민을 해보시면 더 재밌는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